자, 인사부터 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십니까. 저 기술자들을 연출한 김홍선입니다. 이렇게 크리스마스 아침부터 영화 보러 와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저희 배우분들, 스태프분들 열심히 만든 영화니까 즐겁고 행복한 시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고창석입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한 발씩 앞으로 와. 자, 영화 재밌게 보세요. <laughs> 네, 공반장 역할 신승환입니다. 아니, 다른 무대 인사는 막 들어오면 와! 막 이런 거 했는데 너무, 너무 조용하게. 예. 여튼 연말 잘 보내시고요. 재밌게 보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기술자들에서 신복 역할 맡은 최영민입니다. 예, 바쁘신데도 귀한 시간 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좋은 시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종배 역할 맡은 이현우입니다. 안녕하세요. 야, 제가 자리 선정을 잘못했어요. 형들 옆에서. <laughs> 네. 네, 아무튼 이렇게 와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영화 재밌게 봐주시고 모두들 메리 크리스마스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지영 역을 맡은 김우빈입니다. 크리스마스 이른 시간부터 꽉 채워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어머니 아버님도 많이 계신 것 같은데 항상 건강 유의하시고 감기 조심하시고 오늘 저 영화 찾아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희 오늘 크리스마스여서요. 작은 선물 배우분들께서 직접 나눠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나눠주세요. 네, 영화 재미있게 관람해 주시고요. 주변에 좋은 입소문 많이 부탁드릴게요. 저희 다 같이 인사하면서 물러날게요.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